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말라기 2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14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어제 제사장들에 대한 책망을 마치고 오늘은 백성을 향한 책망으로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당시 백성들의 결혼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고발하면서 이방인과의 통혼과 이혼, 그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결혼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순수성과 직결되는 문제였습니다. 말라기는 말합니다. 이방인과의 결혼과 이혼 문제는 10절, 거짓을 행하는 일이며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오늘 봉독했듯이 백성들은 14절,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더라. 쉽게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게 뭐라고 무슨 까닭으로 이러십니까? 라는 거예요. 아마도 백성들은 다른 율법 규정들은 나름 잘 지키고 있었는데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일 가지고 왜 자신들을 이렇게 죄인 취급하냐고 항변하는 느낌입니다. 그들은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재건을 위해서 황폐화된 예루살렘으로 결단하여 귀환했지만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나아지는 일이 없는 그 삶 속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말라기서 1장에서 항변하듯이 그들은 하나님께 당신은 우리를 진짜 사랑한다고 하는데 우리의 처지를 보십시오. 진짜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라고 말도 하긴 했습니다. 어쨌든 백성들은 억울해 보입니다. 무슨 까닭으로 그러십니까? 그러나 이는 자기 합리화의 모습일 뿐입니다. 여러분, 자기 합리화란 자책감이나 죄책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신이 한 행위를 정당화하는 일인데요. 그런데 이들은 분명 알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7장에서 말씀하시듯이 이방인들과의 혼인하지 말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유혹하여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하기 때문이다 라는 율법을 알고 있었거든요. 분명 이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것이었지만 이들은 왜 그러세요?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라고 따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5절에서 말하듯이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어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고 이방인과의 결혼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는 영적 간음으로 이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에 말라기를 통해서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이들은 결국 자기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이게 뭐 어떻냐고, 이 정도는 괜찮다며 하나님의 시각이 아닌 나의 시각에서 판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자기 합리화의 신앙은 그렇게 내 믿음을 옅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와 너무 닮아 있지 않습니까? 마음에 걸리는 어떤 일을 하면서 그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우리는 머리를 굴립니다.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는 이유는, 내가 이것을 투자하는 이유는, 내가 온라인 예배만을 하는 이유는 모두 하나님을 위해서요. 성경적으로도 괜찮아 보여. 어긋나는 게 없거든. 하지만 이 타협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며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혈통적인 순수성이 신앙의 순수성으로 이어지는 것이니까 믿지 않는 자들과 결혼하지 말고 믿는 자들끼리 결혼해라, 이런 말이 전혀 아닙니다. 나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현재 처한 상황을 합리화하며 믿음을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행동하면서 이 정도는 괜찮다고 내 시각에서 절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부디 자기 합리화의 모습에서 벗어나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신앙은 우리가 일상에서 보는 시험과 같이 커트라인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과목은 못했지만 다른 것은 다 잘했기 때문에 내 신앙 성적은 95점이야. 상위 1%이니 괜찮아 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문제 하나만 틀려도 다 틀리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지금도 나의 신앙의 순수성을 위협하는 여러 유혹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것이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어떤 성경적 이유를 댈지 고민하면서 내 육체의 정욕을 위해 타협하려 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 부디 백성들과 같이 항변하기보다 용서를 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머리를 치켜들고 무슨 까닭으로 그럽니까 하지 마시고 내 믿음을 위해서 회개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질문을 하면서 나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백성들처럼 이방 여인과의 결혼과 같이 나의 신앙의 순수성을 흔들게 하는 개인적인 유혹이 있습니까? 자기 합리화까지 하면서 신앙을 타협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천천히 생각해보고 어떤 말씀으로 그것을 극복해야 할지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소망합니다.